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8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이제 제가 오늘 네 꼭지 정도 올려드리는데, 지금 이제 마지막 꼭지죠. 그죠? 지금 이제 오늘 시장에서 핵심 여러분들께서 이제 트레이딩 하실 때 이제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실 만한 뭐 그런 어떤 종목들 좀 엄선해서 지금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세 번째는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코너인데, 지금 시장에서 아직 새로운 테마가 만들어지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있는 테마에서 이제 종목들이 많이 이제 형성돼 있으니까 거기서 돌아가면서 이제 좀 대장을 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화장품 관련한 종목들은 얼마 전에 지금 보면은 지금 중국에서, 그죠? K 관광, 그죠? 단체 관광, 지금 뭐 크루즈선도 뭐 260대인가 뭐, 그죠? 엄청나게. 그래서 이제 이 중국 관광객들이 지금 사실 실질적으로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오는, 아시아권에서 우리나라에 오는 비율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 크진 않은데 워낙 중국 인구가 많다 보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시장에서 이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면은 중국인들이 왔을 때 화장품, 그죠? 이게 지금 화장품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금 모양을 갖춰놨잖아, 그죠? 갖춰놨는데도 이렇게 죽지 않고 이래 있다라는 거는 약간 좀 추세를 살리면서 또 여러분들께서 한번 좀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좀 살살 보이고 있다고. 지금 보면 코리아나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이렇게 돌려버렸잖아, 그죠? 돌려버렸고 지금 한국 화장품 자리 잡고 있고, 지금 보면은 마녀공장, 그죠? 밑에서부터 살살 지금 움직이고 있고, 이 마녀공장은 조금 내재 가치가 좀 괜찮거든요. 또 그런 모습이고, 지금 컬러레이 같은 이런 것들은 내재 가치는 없지만 차트가 어때요? 지저분하지만, 그죠? 뭔가 그림을 살살 그리는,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분출했을 때는 세게 치고 나갈 수 있는 뭐 그런 어떤, 그죠? 흐름들 좀 보여주고 있고, 그 외에도 화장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요 밑에 보면은 뭐 한국 화장품 제조도 있고, 이치한불도 있고, 뭐 그죠? 뭐 본너, 뭐 에이블 CNC, 청담 글로벌 이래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래 있다가 또 뭐 갑자기 이렇게 많이 상승하지 않은 뭐 청담 글로벌이 막 치고 나올지, 그죠? 아니면은 이미 상승했던 종목들이 또 치고 나갈지, 아니면 이렇게 뭐 그림을 그리고 있는 뭐 컬러리 같은 이런 것들이 그릴지, 오늘 여러분들께서 화장품들도 한번 차분히 보시면서 한번 트레이딩하는, 그죠? 그 화장품들이 움직이면서 뭐 또 다시 뭐, 그죠? 롯데관광개발이나 뭐 아난티나, 그죠? 호텔 신라나, 그죠? 이런 종목들도 이런 종목들은 지금 보면은 대부분 이제 그 카지노, 그죠? 뭐 이런 거, 그죠? 예. 이제 뭐 중국 사람들 오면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좀 도박을 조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그런 부분들로 통해서 뭐 이런 것들이 또 같이 움직이지 않나, 뭐 이렇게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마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